안녕하십니까, 장감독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, 최근에 알게 된 그 진실, 진실 중에서도 가장 저를 충격에 빠뜨렸던 진실 두 가지. 하나는 닭고기 이야기와 삼겹살 이야기, 예, 두 번째 삼겹살 이야기. 이 두 가지가 저를 매우 제 인생에서 좀 충격적으로 빠뜨렸던 그런 어, 그 정보였는데요. 어, 왜 제가 어, 이런 것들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되냐면, 역시나 그 죽음과 관련된 얘기와 민접한 그런 음식이기 때문입니다. 이 사실은 삼겹살은 저는 죽음의 고기라고 생각을 해요. 왜 그러냐면, 여기 이제 제가 이제 두 개의 다큐멘터리를 이렇게 지금 유튜브에서 올려놨어요. 아, 이거, 이거는 이제 다큐멘터리를 바탕으로 이제 정보를 알려주는 채널이고, 여기 보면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지금 현재 상을 받은 금겹살의 비밀이라는 어, 다큐멘터리입니다. 제가 영상을 한 지가 벌써 한 삼십 년 되는 것 같아요. 이래저래. 그리고 실제로 어, 프로페셔널로 영상업을 한 지는 이십오 년 이상 됐고요. 자, 근데 어, 이런 다큐멘터리를 만든다는 게 얼마나 많은 공이 들어가냐면요. 수많은, 수많은 그 공부를 해야 됩니다. 단지 그 뭐 다큐멘터리 피디라는 사람들이 그냥 카메라만 있다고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어, 굉장히 많은, 어, 직접 간접적인 정보들을 취합을 하고 수많은 학자들한테 면담을 해야 되고요. 그리고 그 근거 자료들을 다 명시를 해야 됩니다. 대학원에 그 저기 졸업하려고 하면 논문 같은 거 쓰잖아요. 논문 수준의 어느 정도 정보력을 갖고 있어야 되고 검증이 돼야만 실제로 다큐멘터리를 만들 수가 있어요. 안 그러면 수많은 그런, 어, 다른 반대적인 입장에서 그런 질타에 노출이 되게 됩니다. 어, 그래서 전 다큐멘터리 작가분들, 그 피디님들 되게 존경하는 이유가 실제로 목숨을 잃는 경우도 많고요. 어, 굉장히 피폐하게 살면서도, 어, 어떤 그 정보를 전달하겠다는 의지, 어, 그런 어떤 사명감에 불타지 않는 이상 절대로 제대로 된 다큐멘터리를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실제로 돈도 잘 많이 못 벌고요. 굉장히 좀 열악한 환경에서, 어, 이 작가 활동들을 하고 계세요. 그래서 저는, 어, 굉장히 잘 된 다큐멘터리를 정보를 취합하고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훌륭한 소재로 저는 활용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그 신뢰성에 대해서는, 어, 굉장히 의심하지 않고 보는 편입니다. 왜냐하면 그분이 엄청난 공부를 해야만 나올 수 있는 그런 작품들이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최근에 이런 육식의 반란이라든지 검은 삼겹살의 비밀이라든지 이런 것들, 자, 솔직히 제가 지금 하는 얘기는, 어, 저의 주장이 아니에요. 어, 우리 지금 삼겹살 절대 먹으면 안 됩니다. 그 이유가 이 피지라는 나라가 이 대표적인 그, 그 뭐랄까요, 그 결과물이에요.
예, 피지라는 나라 자체가 그 고기를 섭취할 수 없는 섬나라였거든요. 그래서 인육을 먹는 그 그런 풍습까지 있던, 고기를 섭취할 수 없으니까. 근데 뉴질랜드에서 버려지는 그 양고기 뱃살, 우리 삼겹살하고 똑같아요. 그냥 기름 덩어리. 그거를 이제 수입해서 벌써 이제 몇십 년이 돼서 피지의 모든 사람들이 아주 양고기 뱃살을 그 우리나라 그 삼겹살 먹듯이 매우 매우 즐깁니다. 그래서 지금 굉장히 빨리 죽, 죽고 있어요. 피지 사람들이 그 비만과 심혈관계죠. 어, 심장과 그 다음에 머리 쪽에 있는 혈관들이 다 터져나가는, 어, 그걸로 지금 상당히 많은, 어, 지금 죽음을, 어, 직면하고 있습니다. 굉장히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데, 이, 이게 이제 남의 얘기가 아닌 게 바로 삼겹살의 문제인 거예요. 삼겹살이 전쟁을 많이 하고 하도 그냥 전쟁 때문에 그 뭔가 피폐하게 살았던 한국 민족들이 고기에 환장해서 뭐 삼겹살을 많이 먹게 됐다, 뭐 이런 설이 있지만, 사실 그보다는 더 현실적인 말은 이분이 하시네요. 보니까 어, 아이엠에프 당시에 전례 없는 그런 굉장히 그 창업붐이 일었죠. 그때 당시 재벌들이 많이 생겼죠. 바로 그 프랜차이즈, 그 삼겹살 집들을 많이 만들게 되죠, 그때. 그래서 이런 먹어서는 안 되는 이 삼겹살이라는 음식이 국민 음식으로 갑자기 바뀌게 됩니다. 이것도 사실 그 비누에 쓰는 그런 저질 고기들이에요. 그냥, 그냥 고기, 고기를 좋아하는 것 자체도 사실 문제인데, 그 사람의 몸에 적당량의 고기가 들어가야지, 우리 그 회식할 때처럼 그렇게 엄청난 양의 고기가 들어가면 굉장히 그 몸에 그 문제가 많이 생기는데, 그런 고기도 문제인데 우리는 지금 비누를 만드는 재료로 쓰이는 그 삼겹살이라는 그 지방 덩어리를 고기인 양 착각해서 먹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그 버려지는 고기들이 한국에 그 대부분 수입이 되고 있고, 칠레도 지금 양돈업계가 다 망했는데 지금 한국에 삼겹살을 수출하면서 지금 칠레의 그 양돈업계가 지금 다시 살아나는 아주 그 참 이 웃긴 해프닝들이 벌어지고 있고, 전 세계 이십오 퍼센트에 버려지는 그, 그 돼지 뱃살, 그게 다 대부분 한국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. 한국은 돼지고기가 그 뱃살 그 뭐 버려지는 그 고기의 그 를 찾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 뱃살 때문에 나머지 고기들이 다 버려지는, 그리고 그 뱃살에 의해서 돼지고기의 가격이 정해지는 아주 이런 말도 안 되는 나라가 돼버렸고요. 그것 때문에 지금 전 세계 그, 어, 사십 대 그 죽는 거죠. 그 절명, 어느 날 급사, 갑자기 죽는 거예요, 아침에. 그게 지금 현재 대한민국이 세계에서 일 위다. 자, 이게 참 웃긴 얘기지만, 음, 매우 심각한 얘기고요. 어, 제가 이 문제에 관해서는 사실 매우 매우, 어, 심각하게 제 인생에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. 좀 충격적이었어요, 저는. 저도 뭐 삼겹살의 역사를 제가 알았겠습니까? 그냥 뭐 맛있으니까 먹고, 고기를 그렇게 즐기진 않았지만 저도 요즘 많이 즐기다 보니까 이 삼겹살이 맛있다는 걸 알게 됐죠. 고기도 중독 증세가 있기 때문에 이 먹으면 먹을수록 이제 맛있어지는 거예요. 고기, 고기라는 그 음식 자체가. 그리고 이 지방이 들어가면 되게 보들보들해지잖아요. 지방 같이 먹어야 맛있죠, 삼겹살은. 그거를 딱 제주도식으로 젓갈에 딱 찍어 먹으면 맛있죠. 어, 어, 군침이 돕니다. 근데 먹어서는 안 되는 음식이다. 어, 돼지 내장도 마찬가지예요. 아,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곱창이라는 것도 그 돼지가 잡식성 동물이기 때문에 잡식을 하는 동물들의 그 내장을 그 제대로 씻지도 않은 그 돼지 똥들이 그 섞여 있는, 아무리 약품 처리를 한다고 해도 그거를 우리가 지금 돼지 곱창이라고 먹고 있거든요. 어, 그것도 먹어서는 안 되는 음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럼 뭐 먹을 게 뭐가 있는데 라고 이제 얘기하시면, 그래 뭐 제일 문제가 많다고 하지만 라면이 아, 완전한 식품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<laughs> 세상에서 가장 완벽한 식품 혹시 라면이 아닌가, 뭐 그렇게 좀 뭐 이렇게 우스갯소리를 하고 싶고요. 하지만 먹어서는 안 되는 음식을 굳이 먹을 필요는 없죠. 어, 이거는 많이 먹어서 문제가 아니라 그냥 진짜 어쩌다 한번 먹어야 되는 음식이지, 뭐 회식 때 먹, 그렇게 먹고 툭하면 먹고, 어, 그래서는 안 되는 음식입니다. 큰일 납니다. 자, 오늘은 간단하게 제가 생각하는 그 삼겹살에 대한 이야기, 그리고 꼭 그 저의 이런 어설픈 정보뿐만 아니라 이 채널 한번 들어가서 보세요. 이 채널 말고도요, 삼겹살, 검은 삼겹살 또는, 어, 삼겹살의 비밀 치면요, 정말 수두룩한 진실된 정보들이 많이 나옵니다. 어, 사실에 근거한 다큐멘터리들이 매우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알고 먹으면 좀 더 예방이 되겠죠. 어, 그리고 저처럼 어쩔 수 없이 먹어야 되는 그런 상황에 벌어진다고 해, 했을 때는 저번 방송에서 얘기했던 아스피린 하루에 한 개씩 꼭 드시는 게 그나마 현 시점에서는 뭐 어쩔 수 없는 선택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자, 오늘 저 쓸데없는 잡설이었습니다. 장감독이었습니다.